안녕, 피파분석관이야. 선수팩으로만 시즌2 3화 시작해보자. 만약 이전 편들을 시청하지 않았다면 하고 오도록 해. 그래야지 시리즈가 이해가 될 거야. 현재 스쿼드야. 오늘 사용해야 할 선수를 뽑아보자. 마케렐레. 마케렐레는 미드필더이므로 어시스트를 최대한 많이 해야 해. 그럼 마케렐레를 포함하고 공식 경기 시작해보자. 나이스 선방. 킬패스. 그렇지. 이게 뭔데? 마케렐레 어시스트 가자. 까비. 다시 한번 마케렐레 킬패스. 젠장. 안 되겠어. 마케렐레를 수미에서 공미로 올려볼게. 그렇지. 마케렐레 어시스트. 가랑이 뚫렸다. 큰일 났다. 키컨. 다행이다. 연장전으로 넘어왔어. 아깝다. Good 태클. 또 다시 승부차기야. 그렇지. 이런. 쫄깃하네. 드디어 이겼다. 첫 번째 경기는 어렵게 승리를 챙겼어. 마케렐레는 1어시스트에 성공했네. 두 번째 경기에서는 마케렐레로 어시스트를 더 올려보자. 파이팅! 어디로 주지? 어라? 이게 아닌데. 마케렐레 킬패스. 침착하게. 그렇지. 파워슛.
제발. 아우 까비. 너가 혼자 해봐. 나이스. 마케렐레 2어시스트. 어시스트 몰아주기 힘드네. 그냥 줘봐. 이게 되네? 마케렐레 3어시스트야. 두 번째 경기는 4대1 승리야. 지금까지 마케렐레는 총 4개의 도움을 올렸어. 마지막 경기에서도 잘해보자. 가보자. 이걸 막네. 이거 위험하다. 키퍼 괜히 나왔다. 아우 아까워. 일단 동점은 만들자. Good 패스. 아니 왜 이렇게 잘 막아. 젠장. 마케렐레도 어시스트에 실패했고 경기에서도 패배했네. 아쉽다. 오늘 경기 결과야. 2승 1패를 기록했고 마케렐레는 총 4개의 도움을 올렸으니 강화권 2장이 생겼어. 우선 보상부터 개봉해보자. 2만 FC가 모여서 데일리 패스를 구매했어. 선수팩으로만이니 무조건 선수팩만 골라야지. 기대된다. 안 좋은 보상부터 개봉해보자. 덕배? 첼시에 사용할 수 있겠다. 좋은 팩들에서 대박 한번 나보자. 불꽃. 스페인. 차비인가? 코키네. 토레스, 체흐까지? 첼시 선수들 엄청 많이 뜨네. 강화권 2장은 방금 뜬 토레스와 지난 화에 터진 발락에 사용할게. 토레스 사카 도전.
제발. 화가 난다. 발락 포기하고 토레스를 다시 3카로 만들어야겠어. 이것마저 터지지는 않겠지? 다행이다. 최종 스쿼드야. 대장팀. 토레스가 합류한 첼시. 그리고 첼시 뮌헨 515 스쿼드가 가능해졌어. 선수팩으로만 첫 515 스쿼드야. 토레스 기대된다. 그럼 4화에서 보자.